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아, 뜨거워. 제가 가는 곳은 어, 김제, 전라북도인가요? 김제가? 어, 김제로 지금 가고 있고요. 현재 시간은 오전 다섯 시 십 분이네요. 또 그분이 이렇게 또 이렇게 그 뭐라 그러죠? 요식업? 요식업 관련돼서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신다고 해서 어, 가능하면 거기서 이제 좀 먹방도 좀 찍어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기대해 주시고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종수님.
안녕하세요.
저희 물신사 카페 회원이신 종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일단 올 초에 그 저희 카페에 그 코랄 꽃배 개체 지원해 주셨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종수님 아이디어로 했는데 뭐 참여도가 많이 높아가지고 덕분에 아주 감사했었습니다.
음. 지금도 잘 키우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혼자.
네. <laughs> 그 주셨던 개체가 워낙 건강하고 그래가지고 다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사실은 뭐 종수님 보러도 왔지만 종수님 수조를 워낙 잘하는 분이라고 또 알려져 있어서 수조 얘기도 좀 들을 겸 뭐 장비도 궁금하고 뭐 어떻게 운영하는지, 어떤 물고기가 있는지, 어떤 산호들이 있는지 요거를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네?
네, 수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어항 사이즈가 일단 어떻게 돼요?
전 가로는 천이백이고요.
천이백.
네, 폭은 육백, 높이도 육백이에요. 그래서 네.
아, 근데 되게 더 커 보이네, 실제로.
받침이 천오백이어가지고
네. 음.
넓게 쓰려고 했는데 여기 좀 파여 있어서 천이백으로 그냥 어항을 천이백 하고, 네.
네네. 음. 아, 이쪽에는 이제 배관 빠진 게 하고. 근데 생각보다 물고기는 또 많진 않네요.
물고기는 지금 탱이 네 마리 정도 있고 일반 뭐 안티아스류들하고 니모 일구밖에 없어요.
네 마리. 보,
기능성밖에 없어가지고 대부분.
음, 보보니우스도 있는데?
예.
보보니우스도 무슨 일을 해요?
아, 그냥, 이- 그냥 이뻐가지고 조그만 할 때 이뻐가지고 그냥 샀는데 지금 거의 붕어가 돼가지고.
<laughs> 네. 네네. 음, 이것도 약간 저 깊은 수심에 살아서.
예. 안티아스가 좀 심해요.
음, 심해요.
그- 그쪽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잡기도 어렵고 그래서 가격도 높고.
음. 근데 뭐 물고기도 물고기인데 사실 산호들이 진짜 많이 크네요. 엄청 엄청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예.
막 스테곤이 좀 사실 제 거 스테곤도 되게 크다 생각했는데 제 거보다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스테곤이 계속 크다 보니까 수면에 나오는데 이게 수면 라인까지만 나오고 그 뒤로는 이제 성장축이 좀 원판처럼 자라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아, 그렇지.
예, 더 이상 안 나오고.
이게 딱 커팅되는 것처럼.
예, 예.
여기 제일 아끼는 스테곤이 뭐예요?
스테곤 계열이라고 해야 될까?
그나마 블루 쪽은 이제 blue slimmer가 제일로 이게 털도 많이 나오고 진짜 tenuis 느낌이어가지고 그거 이뻐가지고 계속 키우고 있는데 안, 다른 사람들은 잘 죽여 먹는데 근데 저희 집은 좀 잘 살아가지고 지금 한 일 년 정도 키운 것 같아요.
요거. 아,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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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이쁜 거. 저도 키우다가 죽였긴 했는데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아까 또 우리 뭐가 있었더라? 얘 조그만 털이 날리는 애도 있네요.
네.
이건 뭐예요?
그거는 이제 레인보우 샤베트인데 이것도 좀 고가여가지고 큰 거 사기는 좀 그래서 풀액 사서 이제 열심히 키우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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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또 볼까요? 이 친구도 있네요. 이 친구도 엄청 털털하니 이쁜데 얘는 뭐예요?
네. 이것도 코통령 개체인데 플라워밤?
음, 플라워가 호주 개체네요, 그러면?
네. 네, 유씨에이 개체인데 이게 색깔마다 좀 종이 좀 다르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레드 계열, 핑크 계열인데 뭐 오렌지 계열도 있고 한- 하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바로 옆에 이거 파란색 요거도 엄청 이뻐요.
네.
이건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이거는 blue gomez인데 gomezi 계열인데 이게 예,
고메지? 고메지라는 어떤 학명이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common name인가요?
그냥 common name인 것 같아요. 학명으로는 안 나왔던 것 같고 gomezi라고 쳤을 때 외국 reefer들이 한두 명씩 키우고 있었는데 이게 좀 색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저는 이게 파란색이 제일 이뻤었는데 원래 처음 가졌을 때는 보라색이랑 좀 갈색 비슷한 계열이었었는데 예, 이제 이것도 맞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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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라색, 갈색. 음.
파란색이 파란색이 나와버리니까.
근데 엄청 많이 자란 느낌이에요. 작은 걸 갖고 와서 엄청.
예.
근데 이게 오른쪽에도 비슷한 게 생긴 애가 하나 있어요.
얘도 플라 플라난가 그게를 블루코너에 샀었는데 이게 수영이 고메지랑 좀 비슷하게 자라더라고요.
플라나? 음,
원래 처음에는 이렇게 안 생겼는데 점점 고메지랑 비슷하게 수영이 이렇게 자라서 이것도 고메지 계열인가.
음, 음, 음,
근데 고메지라고 또 단정 지을 수도 없어서 또 이것도 고메지가 아닐 수도 있어서.
음. 지금 이름이 사실 중요한 건 아니니까.
맞, 맞아요.
리퍼, 리퍼들 눈에만 이쁘면 된 거니까. 저거는 제, 저거는 코니 아일랜드 같아요.
네, 맞아요.
제 눈에.
라이트하우스 개체.
라이트하우스.
네,
그러니까 그 예전에 좀 비싸게 팔렸던 개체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요거를 갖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수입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저 개체는 일부 reefer분들이 키워서 이제 분양하는 개체들이 많아서.
음, 음, 진짜 갖고 싶어하는 애기 때문에 제가 일 년 뒤에 자르러 올게요.
네.
<laughs> 일 년 뒤에 자르러 오면 되고. 얘는 또 털털하니 이쁘네요. 약간 뭐지 이건 밀레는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이건 유씨에이 개체인데 이건 예, 버니다운이라고 저도 그냥 바다빙처럼 생겨서 딱히 뭐 이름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색 대비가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얘도 호주 개체? 번 있다. 음, 음,
아직 저도 키운 지 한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음,
근데 폴립이 잘 나오는 개체라 바다빙 계열 쪽은
음, 음, 음.
얘는 오히려 좀 더 위로, 좋은 자리에 있으면 위로 올려도 되겠다.
네, 근데 못 올리고 자리가 없어서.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게 과밀로 키우는 분들의 공통된 거짓말이자 진실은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 근데, 근데 또 자리 있는 곳은 또 데드 존이어가지고 막 아무거나 놀 수 있는 자리들이 아니니까 좀 쉬운 계열을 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또 수류 없는 데에 두면은 또 마음처럼 또 잘 안 크고 날아가 버리고 하니까.
정말 자리가 없는데 이쁜 거 있으면 또 사. 음, 그치, 그치. 음, 맞아요. 폴립도 또 잘 안 나오고 이런 털 보려고 사는 건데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자, 반대쪽으로 왔는데 여기 뭐 워낙 털털한 밀레 같고, 그쵸?
네.
요 바로 밑에 것도 사실 이쁘긴 하네요. 여기 네,
이게 그거 뭐였더라 이름이? 이름이 뭐지 까먹었다.
약간 빨간 폴립인데 색깔은 블루이라 그래서 그런지 잘은 모르겠는데 화이트에 보면 되게 이쁘겠다.
혹시 이름 까먹었는데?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우리 흔히 국민산호라고 불리는 딸기 같아요.
네, 스트로베리 쇼케이크. 네.
이 딸기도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맞아요. 종, 그 수형이 조금씩 다른 느낌? 이 색깔은 이제 발색은 비슷한데 모양이 조금 다른 애들이 몇 개 있는데 저는 우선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오래 키웠는데도 잘 살아서 죽을 고비도 넘겼는데도 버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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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강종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딸기가. 근데 저는 죽였어요.
근데 또 자리를 잘 잘 잡아줘야 돼서 이거는 인터마린에서 솔라플레어라고 네, 엄청 주황빛에서 노랑빛으로 가는 개체의 색으로 나오는데 지금 좀 수조가 부영양으로 좀 높게 올라갔다가 지금 낮추는 중이라 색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진짜 색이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laughs> 네. 네. 이게 뭐죠, 이게? 솔라 플레어. 음, 음, 음. 뭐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
맞아요.
음, 중앙에 정말 큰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애가 하나 있거든요.
네, 이것도 블루 stegon인데 이거는 인도 개체예요.
블루 스테곤.
네.
제가 stegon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 되게 크다.
네, 이게 stegon이 좀 길게 자라는 거를 대부분 샀었는데 이게 다 뭉툭하게 다 자라버려가지고 그냥 제 수조에서는 그냥 다 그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stegon들.
음, 음. 멀리서 보면 약간 마클 마이크로클라더스처럼도 보여, 얼핏 이렇게 보면.
네, 맞아요. 폴립이 잘, 네, 잘 나오는 편이라.
어, 그렇구나. 자, 이 몬티는 또 워낙 유명한 몬티죠.
네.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더블유더블유씨 개체인데 grafted예요.
네.
그린이랑 레드랑 섞여 있는 건데 보시면 좀 레, 그린색 body에 red polyp도 나오고 그 red body에 green polyp도 나오고 이런 개체들이라서 이것도 좀 종류가 좀 여러 개 있더라고요.
음. 음. 아, 이것도, 음.
네, sunburst 뭐 이런 여러 이름 종류가 있는데 저는 기본적인 개체 키우고 있어요.
저게 제일 예쁜 것 같더라고요, 저도.
네.
음. 잘 자란다 그러더라고요.
네, 은근 잘 자라요.
자, 일단 장비도 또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장비도 한번 쭉 훑어볼게요.
네.
저 왼쪽 안쪽에 자동 양말 필터 같은 거 같은데, 네.
저거는 킬러거 칠 인치 양말 필터인데, 네.
킬러? 네.
스키머는 이게 예전에 전 수조가 세 자짜리를 했었는데 그때 쓰던 게 쓰던 거 그냥 이어서 쓰고 있어요. 지금 이게 옥토퍼스 거 백오십 에스짜리 쓰고 있고.
음. 네. 어, 백오십 에스가 사실 백오십 갤런인 거잖아요. 옥토퍼스 기준으로는.
그렇죠. 예.
그러면은 한 육백 리터?
근데 이것도 사백에서 사백오십 리터 정도 되니까 충분히 쓸 수 있는데 대부분 좀 과스펙, 오버스펙으로 쓰니까.
그치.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앞에 그 빨간색 무슨 뭐 리액터가 하나 있네요.
이거 옥토퍼스 거인데 이건 원래 소다라임 쓰는 용도로 쓰는 챔버예요.
네네.
근데 지금 제가 ozonizer를 쓰고 있어가지고 이게 ozonizer를 걸러주는 활성탄으로 쓰고 있어서 이게 밖에다가 두면은 이게 습기 차가지고 이게 오래 못 쓰더라고요.
아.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물에 약간 잠궈 놓으시는 건가?
네, 네, 물에 약간 잠궈서 그 온도를 좀 맞춰서 해두면은 습기가 잘 안 차고
아. 아, 꿀팁이다.
그래서 쓰고 있어요.
원래 저게 사실은 피에이치 올리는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오히려 지금 오존 잔존 오존 냄새를 빼기 위해서 그냥 용도를 바꿔서 사용하시는 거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조그만 리액터가 또 있는데 그건 뭐예요?
이거요?
네.
이거는 활성탄이에요.
아, 활성탄.
네. 기본적으로 그냥 적정 용량만 쓰고 있고, 본, 이게 안에 보면은 이제 리턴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본항, 본항은 본항대로만 하고, 이제 냉각기랑 리액터랑 이런 것들 따로 리액터를, 어, 모터를 써가지고 그냥 쓰고 있어요.
음, 음.
왜냐면은 본항 올리는 거에서 분질을 하면은 이게 회전량이랑 이런 걸 조절하기가 좀 어려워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아. 아, 그게 좋은 팁이다, 사실, 진짜. 자, 그러면 일단 또 안에 그 도진기가, 사구 도진기가 두 개나 달려 있어요.
네.
<laughs> 왜 이렇게 많아요, 도진기가?
아, 원래 다 썼었는데 지금은 좀 최소한으로 수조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어가지고 하나는 지금 안 돌아가고 있고, 예, 지금은 경칼마랑 이제 카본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안 쓰고 있고. 음. 네.
지금 대부분 제품 쓰는 게 아쿠아포레스트 걸 쓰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다 그냥 제조해서 쓰면은 저렴하게 쓸 수 있으니까 저렴, 만, 만들어서 쓰고,
네네. 아, 아쿠아포 쓰는구나. 음. 그치. 음, 음. 또 재밌는 게, sump에 수류 모터가 있네요.
지금 이게 그냥 가만히 놔두면 이게 물살이 그렇게 막 빠른 편은 아니라서, 예, 예, 그래서 바닥에 슬러지가 계속 쌓이니까 이거를 감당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아, sump에 정체되는 게 싫어서?
환수를 해도 이게 환수할 때 이거 장비를 다 꺼내서 청소하기도 힘들고 그래가지고 바 타입으로 그냥 쭉 밀어가지고 슬러지가 안 쌓이게끔 그냥 유지를 하거든요.
네네.
이게 막 이게 엄청 좋다고 안 좋다고 말할 수는 없어서 저는 그냥, 그냥 그래도 깔끔한 게 나아서.
어, 음. 성격이 아주 나빠.
<laughs> 그래서 그냥 양쪽 다 달아놓고.
네. 스마트 테스터가 있네요.
네, 이게 지금 인산염 측정하고 있고, 이게 지금 저는 하루에 두 번 측정을 해요.
어,
네, 아침에 아홉 시랑 저녁 아홉 시.
하루에 두 번.
이렇게 측정해서 보는데, 흐름상만 보는 거라서 이게 저는 결핍만 안 되면 돼서 그냥 어- 수치가 높던 낮든 어느 정도 영만 아니면은 된다는 주의라 그 흐름만 보려고 하는 건데 그래도 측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아, 음, 음. 옆에 보이는 그거는 이제 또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키퍼.
네, 네. 이게 진짜 효자예요, 효자.
그죠?
네.
엄청. 그러니까, 음.
저는 한 시간에 한 번씩 측정하거든요. 하루에 그래서 스물네 번 측정하는데 일부러 좀 많이 만들어서 그냥 매 시간마다 측정해서 alkalinity가 변동이 있는지 없는지만 체크하고 있어요.
아,
뭐 오차가 거의 한나랑 비교했을 때 오차가 거의 없어서 정확히 그냥 나오는 편이라 한 번씩 이제 pH probe만 이제 좀 닦아주기만 하면은 측정이 잘 돼서 이게 제일로 전 제일로 중요한 게 생각하는 장비 중 하나예요.
음, 음, 음,
이게 dosing이랑 연- 했을 때 좀 시너지가 좋은 것 같아요.
음,
dosing으로 수조를 유지하는 데는 이제 이거를 보고 이제 조금씩 가감하거나 올려주거나 하면 되니까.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 회사에서 나오는 dosing기는 또 그 세부 컨트롤도 가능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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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그냥 중국산으로 쓰고 있어서 dosing기는.
어, 참, 그러면은 키퍼랑 dosing기랑 연동은 안 되는 거네?
네, 연동은 안 돼 있고 그냥 제가 수기로 이렇게, 예, 핸드폰으로만
아, 그냥. 맞아, 맞아.
낮이랑 저녁이랑 dosing량이 달라요.
맞아, 맞아, 맞아.
네.
음,
그래서 그렇게 조절해가지고 뭐 alkalinity는 칠에서 칠 점 일, 칠 점 이 이 정도 왔다 갔다만 하고,
음, 음. 그치, 그치.
저는 원래 이, 이 수조도 수- 질인산이 영으로 한 일 년 좀 넘게 유지가 됐던 수조인데 뭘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질산이 한 십오? 인산이 영 점 영삼사 이렇게 나오니까, 예.
과거에 비하면 엄청 많이 내린 거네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다 색이 다 떨어졌다가 지금 카본 쓰면서 지금 조금씩 낮추고 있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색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서 지켜보고 있어요, 이것도.
음, 음.
어떻게 될지.
종수님은 뭐 사실 전라도 대표로 뽑힐 만한 엄청 고수기 때문에.
네.
아, 엄청 맛있네요. 어. 아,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저는 사실 회 맛을 모르다가 제대하고서부터 어릴 때는 입에도 안 댔어요.
음, 저 회 안, 안 좋아했었는데 그냥 횟집 하는데도 회 잘 먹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전 광어가 제일 좋아해서.
음,
이게 광어를 바로 떴을 때 먹는 식감이랑 냉장에서 숙성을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정도 하면은 더 쫀득쫀득해서 맛있어요.
이거 숙성한 거죠. 그 숙성을 약간 해야 맛있다 그러더라고. 그 일본 가면은 그 숙성된 회 파는 데들 있거든요.
네.
진짜 맛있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아, 오사카에서 그러면 아, 숙성회는 또 이런 맛으로 먹는구나.
네, 맛이 또 달라지니까 또 바다 배에서 바로 잡아서 먹는 그 맛은 또 있겠지만 이렇게 평, 평지 이런데 육지에서 먹으면 대부분 숙성을 많이 하니까 숙성하는 것도 맛있어서.
음, 음, 음. 우리 장모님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 우럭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게 훨씬 맛있다고.
네, 맞아요. 그게 더 맛있어요. 아니면은 우럭은 좀 식감이 좀 부서지는 식감도 나고 그래서 그리고 또 우럭은 또 그 독특한 향이 있어요.
음.
우럭만의. 그래서 우럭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그런 좋아하시면 우럭만 드시고 아닌 분들은 대부분 광어 많이 드시는.
음. 음. 종수님 지금 몇 살이? 스물아홉인가?
네, 아홉 서른 서른 되기 두 달 남았어요.
네? 어, 이제 수조 얘기를 해볼까요? 내년에 계획 중인 이천짜리 수조.
지금 설계는 다 끝났고,
그러니까 건물 설계, 설계가.
아니, 어항 설계도 이제 다 끝났어요.
음,
어항 이천에 팔백, 폭을 팔백 할지 팔백오십 할지 그건 아직 고민 중이고, 높이는 육백 할 것 같아요.
음, 음.
받침은 디자이너 K님한테 부탁해가지고 그 에이치빔으로 하기로 했고, sump는 이노아트에서.
어찌됐건 그게 이렇게 좀 인테리어의 한 부분으로 들어갈 거죠.
네, 그래서 에이치빔을 좀 돈이 많이 드는데 욕심을 낸 거죠.
아, 그러면은 에이치빔 그 어항 받침대는 외부로 노출을 시키고 sump만 뒤로 다 밀어버리는 거예요.
네, 네, sump만.
아,
어항하고 받침만 보이게. 그래서 받침 색깔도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요.
아, 아, 음.
인테리어 색깔을 보면서 좀 대비되게 하고 싶어가지고 포인트로 그거 생각해야 돼요.
어, 음, 음, 음. 아, 종수님이 내년에 그 카페를 하나 오픈 계획 중이시래요.
네,
근데 거기에 이제 해수 수조를 이제 크게 놓고 싶어가지고 사실 해수인들이라면 좀 누구나 한번 로망으로.
맞아요. 저는 이게 천이백짜리가 마지막일 줄 알았어요.
네.
그게 안 돼.
<laughs> 안 돼. 사실 천이백, 근데 옛날에 그랬거든. 나 수조 맞출 때도 미터마린에서 천팔백 클 거 같죠?
하다 보면
금방 채워요. 이랬었거든. 아, 근데 그게 뭔지 알겠어.
진짜.
그럼 거기는 무슨 카페인 거예요?
아니, 주로 애견 카페로, 애견 쪽으로 가고, 예.
아, 애견으로 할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애견을 안 키우시는 분들도 올 수는 있잖아요.
음,
뭐 앉아서 테이블에서 카페 드시는, 커피 드시는 분들도 좀 볼 수 있는?
음, 음.
전북권에 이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또 이거 해수라는 게 아는 사람만 아니까.
그치. 좀 알려주고 싶기도 하고.
네. 근데 막상 보면 또 이게 해수인지 민물고기인지 담수인지 그거 모르는 사람도 많잖아요.
음, 음. 그치, 그치. 해수 시장의 발전을 위해서.
그냥 취- 취미생활 <laughs> 욕심이 욕심 때문에 가족쟁이님 스타일로 갈 것 같아요.
음,
많이 계속 뭐 물어보고 하니까 죄송하긴 한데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음. 맞아, 맞아. 갈증이는 좀 착해가지고.
<laughs> 잘 알려주셔.
음. 야, 그러면 안 돼.
그 장비도 뭐 이런 거 뭐 부품 같은 것도 제가 잘 모르니까 일부러 링크랑 뭐 캡처해줘 보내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단 뭐 한번 물어보면 이제 링크를 다 보내줘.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이거 사고, 저기서 이거 사고.
진짜 한 명도 막 서로 막 얼굴 보고 뵌 적은 없는데 이렇게 연락해가지고 알려주셔가지고 색깔이 산호에 가지고 있는 색깔을 더 볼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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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빈 쪽으로 가게 되면 밝은 색도 볼 수 있고 그 낮아지면서 바뀌는 색깔도 볼 수 있으니까.
본연의 색을 좀 볼 수 있지. 음, 음,
근데 저는 그렇게 하면 좀 이렇게 수조를 계속 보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쪽으로 가쪽으로 빈 쪽으로 계속 가다 보면 이거를 어느 정도 갔을 때 멈춰줘야 되는데 이거를 컨트롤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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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타이밍을 놓치기가 쉬우니까.
예.
음,
저는 그냥 튼튼하게 키우자 주의여가지고.
음,
근데 또 너무 튼튼하게 키우면 이게 색깔이 투톤이 한 원톤으로 바뀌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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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희 뭣도, 뭣도 모를 때는 이터머린에 가면 이렇게 아크로들이 쫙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솔직히 초보 때 아크로가 이쁘다는 생각을 난 진짜 안 해봤거든.
저도 저도 레더밖에 안 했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거를 왜 살까 사람들이 전혀 매력이 없는데 엘피에스만 주구장창 사는 거야. 근데 엘피에스는 죽진 않는데 재미도 없어.
음, 맞아.
예. 근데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운영을 좀 할 줄 아나 싶은 생각이 들 때쯤 도전 삼아 사보잖아요.
아, 그럼
도전 삼아. 내 수준 그, 그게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볼 때는.
그냥 도전해보고 싶어서 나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런 그런 거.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나는 아크로를 시작한다라고 봐요. 내 편견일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려우니까 뭐 웬만하면 하지 마라.
음.
괜히 그런 거 해가지고 돈 날리지 마라 이러는데 또 사람이 또 한번 하면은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laughs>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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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볼 때는 이것만큼 어떤 덕질의 끝판왕도 없는 것
맞아. 공부도 진짜 많이 해야 되고 이걸 그런 애착이 있어야 이걸 살리고 싶은 그런 애착도 있어야 그런 건 이 상태일 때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공부를 해야 아는 건데 이걸 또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 이게 뭐 글 같은 걸로만 봤을 때는 이게 또 와닿지가 않아요.
같아. 네. 음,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경험하다 보니 경험이 진짜 중요한 게 그런 걸 한번 경험해보면은 아 이때 이거 이산호 이랬을 때 이렇게 했을 때 반응이 괜찮았다 이런 게 이제 쌓이다 보면은 그래서 아크로를 그래서 아크로를 더 키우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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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초보 시절 때 레더, 뭐 심지어 버튼까지 죽이고 그때만 해도 왜 죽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음, 네.
그러면 뭐 리프 패밀리나 이런 데 보면은 뭐가 문제래. 그러면은 이 사람 말은 저거고 저 사람 말은 저거야.
또 다 달라요.
아, 그러니까 너무 거기서 우왕좌왕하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고 그 사람들 했던 말이 아 이런 맥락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이해가 가는데 초보들이 그거를 알 수가 없는 거지.
저는 그걸 봤을 때 그 폴립이 나왔을 때 색이랑 그 바디색이 변하는 거가 재밌어서 하는 거라 막 그게 막, 막 봤을 때는 막 이쁘거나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죠.
음. 음.
왜냐면 외관 외, 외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색깔 칠해놓은 그냥 돌덩이 같은 느낌이니까.
가지.
예.
음.
근데 또 이거는 그런 게 문제가 아니라 막 자라는 모양이라든지 어떻게 뭘 해줬을 때 반응을 해주는 그런 재미로 키우는 거지.
음. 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그 과정이 더 즐거운 취미인 것 같아요.
재밌어요. 맞아,
그래서 항상 이, 이, 이 취미는 끝이라는 게 없잖아요.
맞아요.
언제나 과정이잖아.
맞아.
<laughs> 언제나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즐기지 않으면 좀 진짜 되게 재미없는 취미인 것 같아요. 솔직히 나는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상하게 날 고수로 보지만 난 고수가 아니거든 사실.
잘하시잖아.
아니 그거 아니, 아닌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이제 이쯤 키우시는 분들은 빨리 키우는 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야. 이쁘게.
맞아.
근데 또 바꿔 생각하면 귀한 거를 내가 삼십만 원 주고 샀어. 빨리 키우고 싶잖아.
그쵸. 그런 것도 안 커요. 빨리, 빨리 키워도 왜, 얘는 왜 안 크지?
<laughs> 어, 어. 그럼 빨리 키워야 빨리 팔 텐데 뭐 이런 생각 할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이게 이율배반적인 거지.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수조는 두 개를 해야 되는 걸로. <laughs>
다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
그니까 내가 수조를 하는 이유가 원래는 인테리어 때문이었어요.
그쵸?
그러니까 거기에다가 어떻게 벽을 하나 이렇게 세울까 하다가 수조를 크게 만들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누구나 봤을 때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전경같이 어, 느껴지면은 좋겠다.
맞아요.
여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산호들도 왜 이를테면 뭐 테누이스 같은 거 보면 블루에서, 블루 등에서만 이쁜 애들이 있잖아요.
맞아. 그래서 테누스를 안 키워.
네. 그리고 블루랑 화이트에서 둘 다 이쁜 애들이 있을 거고. 근데 전 그래서 오히려 블루에서만 이쁜 애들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테누스를 다 받아보면 화이트에서 그냥 똥색이라 그래가지고
그치. 블루에서 이쁘고 귀한 산호들, 막 프렉들은 사실 내가 전경으로서의 그거를 즐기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렇게 가까이 봐서 뭐 사진으로 즐기건 어, 담아두는 거잖아요.
담아둔.
그러니까 뭐 약간 내가 수조를 세팅했던 어떤 그런 관점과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조금씩 이해하고는 있지. 아, 또 저런 부분이 있구나. 그러면서 이제 프렉 키우는 거를 재미있게 느끼는 거고. 종종 좀 봬요.
전 좋아요. 저는 일산 갔을 때 처음 리퍼를 윗주방 리퍼를 처음 봐가지고 좀 반가웠어요.
근데
리퍼가 예.
그게 저, 그게 저예요? 아, 음, 음,
그때 우코님이랑 같이 봐가지고 예, 이게 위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으니까.
음. 그니까 서로 좀 멀다 보니까 오늘 뭐 음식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산호 구경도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금마무리.